안녕하세요. 여기는 후곡마을 십육 단지 동화코롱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는 위치는 입구에서 들어오는 단지 내 도로인데요. 여기는 느트나무가 가로수로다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계절마다 아주 아름다움을 표현해주는 좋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곳은 천육백육 동, 앞쪽에 천육백오 동이 있는데 급매물이 있어서 동영상으로 올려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주변에 보시면 우측으로 있는 앞에 지금 보이는 동이 천육백칠 동이고요. 요 천육백칠 동에는 삼십이 평과 이십칠 평 두 가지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저 맞은편에 보는 저곳이 천육백육 동입니다. 층고가 이십삼 층까지 있죠. 여기는 이 공원 쪽으로 붙어 있는 동들은 고층으로다가 되어 있어서 대부분이 이십삼 층에서 이십오 층, 높은 거는 삼십 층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이제 지금 보는 동이 천육백사 동이고요. 자, 이제 매물로, 급매물로 나온 동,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곳은 지금 좌측에 있는 동인데요. 조금 더 가서 볼까요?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보시면 저것이 천육백오 동입니다. 요 천육백오 동은 지금 출입구 쪽에서 보는 뒷면이고요. 요쪽으로 우측으로다가 빠져나가는 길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문화공원을 나가는 길이에요. 공원이 접해 있는 동으로 전면이 문화공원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천육백육 동 앞으로 빠져나온 공원길인데요. 여기서 우측으로 올라가면 일산역까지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지금 앞으로 가는 길로 가시면 삼 호선 주엽역에 가는데 제가 걸어가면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공원길로 걸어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보세요. 이쪽 전면으로 가면 일산역을 가는 거고요. 지금 보이는 동이 천육백육 동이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문화공원을 거쳐서 주엽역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나무들이 아주 좋지요. 지금 천육백오 동 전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계속 제가 문화공원 중심축으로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은 문화공원 내에 있는 분수대. 지금 저 동이 천육백오 동입니다. 천육백오 동에서 바라볼 수 있는 이 공원의 모습들이죠. 예, 저게 천육백오 동의 중간층에 십이 층에 매물로 지금 급매물로 사억 육천오백까지 거래가 될 수 있는 매물이 있습니다. 현재 전세로는 삼억 육천오백이 들어있죠. 입주도 가능하고 현재 살고 계시는 분이 전세 연장을 더 하는 것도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입주를 하시든 사서 전세를 다시 놓으시든 둘 중에 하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면에서 바라보는 동입니다. 나무가 커서 여기 밑에서 올려다 보니까 잘 안 보이네요.